수상한 사람의 정보. 우리 시청자 추천으로 무료 게임이라서 솔직히 좀 걱정됩니다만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또
여러분 안녕하세요. 베스트예요. <laughs>
과연 뭐 우리에게 어떤 걸 줄지. 이제 음악이 나오나? 자, 오! 아니 그래픽은 생각보다 괜찮은데? October 14th Friday,
14스.
10월 14일 금요일.
빤스단 단장님 같죠?
나는 오늘 늦었다.
<laughs>
나는 오늘 약간 살짝 두려운데 여기 밤에, 야 겁나 빨라. 씨, 야 빨리 집에 가야겠다. 여기 되게 뭔가 수상쩍어. 굉장히 수상한 곳이야. 이거 왜 이렇게 여기 우리 동네는 사람도 인적도 드물고 왜 이러지?
뛰어야 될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불안한 거야? 좀 사람도 바글바글 해야. 이래서 한국이 좋아요. 일본은 좀 이게 문제야.
너무 어두워.
일본은 밤에 이렇게 밤에 거리 나가면 뭐 이게 뭐 시부야 이런 데 빼고는 동네가 이렇게 조용조용해.
<laughs>
이게 가로등도 별로 없고, 이거 가로등이 이게 전기를 아끼나? 야, 저 뭐야? 지금 뭐야? 아, 저기 할아버지! 저 할아버지 왠지 수상한데? 여기 빨간불인데 여기 사람 없어도 건너도 되지 않을까? 야, 안 돼. 나는 일본 사람이니까. 일본 사람은 규칙을 지켜.
<laughs>
일본, Japanese is rule. Just rule. 룰이 최고야.
절대 법규 지켜.
룰 최고야.
<laughs>
자, 할아버지. 저 뭐야? 승려인가? 스님인 것 같은데? 약간 이러고 있는 것 같아. 약간 이렇게 인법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는 느낌인데?
스님 맞는 것 같은데요?
약간 이렇게 인을 하기 이런 준비를 하고 계신데?
그러게요.
이렇게? 영 걸린 것 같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지금 방금 대청자님들이 보셨듯이 대도님
감사합니다. 3년 만에 오셨다고 고맙습니다. 아, 돌아서 가야 된다고 그랬구나.
포즈처럼 그러고 있는데요?
내가 스스로. 어디로 돌아가? 이거 돌아갈 데가 없는데? 이거 그냥 야 무단횡단 하면 안 돼?
막혀 있는데? <laughs>
안 돼. 나 일본 사람이니까. 일본 사람은 무단횡단 하지 않습니다. 규칙을 지킵니다. 우리와 규칙을 지켜. 야, 자, 건너. 야, 이 정도면 건너도 되는데 이거 차도 한 대도 안 지나가는데 지금 여기 안, 이걸 돌아간다고? 버튼을 누르라고? 저 버튼? 아, 신호등 버튼. 이게 신호등을 버튼을 눌러야 되는 타입이구나 이게. 저 할아버지는 왜 안 누르는 거야? 나랑 기싸움 하는 거야? 지금 저분은 왜 안 누르지? 서로 왜 안 누르고 있어? 이거 눌렀어. 아, 됐다.
아, 맞아. 이렇게 눌러서 신호등 켜는 게 있다고 들었던 것 같아요.
됐다. 자, 이제 파란불로 바뀌나?
저도.
신호등 버튼 이게 됐다. 바뀌었다.
바뀌었다.
갑니다. 안녕하세요. 아, 저거 인법. 뭐야?
스님? <laughs>
나야. 너. 내 느낌상 너에게서 무언가 느껴지는구나.
부디 조심하거라.
음악 봐.
그리고 야, 알겠어요. 할아버지가 제일 무서워.
길 한복판에서.
저 승려분이 지금 제일 저 승려분이 지금 나한테 치도리 쓰려고 한 거 아니었어? 잠깐만. 뭔가 이상해. 무슨 일이 일어날 것 같아. 지금 느낌이 좋지 않아. 뭔가 신비로워.
이럴 때 이제 방심하면 안 돼요.
이상한 느낌이야.
이럴 때 방심하다가 갑자기 뭐라도 나오면 진짜 놀래거든요.
아니 왜 이렇게 사람이 없는 거지? 지금 지나가다가 승려 한 명만 만나고 뭐야 저 차!
대신에 어우!
왜 빵빵거려? 아무도 없는데! 차도 없구만. 왜 빵빵거리고 난리야.
뭐야?
잠깐만. 놀이터에서 턱걸이를 좀 하고 갈까?
주차된 것도 없구만.
나의 근육을 증강시키게.
<laughs>
불길하구만. 굉장히 불길해.
항상 예의주시를 하시네.
일본 사람들이 우리나라에서 제일 놀라는 게 뭔지 아세요? 자판기가 별로 없어서 놀란대요.
어!
야, 깜짝 놀랐네. 저 대화 아저씨 뭐 하세요?
Oh my god. <laughs>
아니, 자, 아이고, 살려줘요. 도와줘요. 아이, 아저씨, 왜 거기 반티 바람에 거기 뛰어 계세요?
<laughs> 왜 그러고 계세요? 아우, 놀래라.
도와줘요, 젊은이. 살려줘. 아, 왜 거기 계시는 거예요? 내복 바람인 것 같은데? 동전을 떨어뜨려가지고 찾으려다가 껴서 도와줘.
아저씨 얼굴이 너무 무섭게 생겼다. <laughs>
아, 저 그만 가겠습니다. 자만 그냥 갈 거야.
빨리 도망치세요.
잠깐만.
뛰어요 그냥.
이거 어떻게 도와드려야 되는데, 이거 가. 이쪽 길로 가야겠어. 어쨌든.
가요, 가요, 가요.
어우씨.
이상한 분이셔.
뭔가 이상하구만. 빨리 집으로 빨리 가야겠어.
네, 이상한 분이신. 어!
뭔 소리야? 사람 이거 조깅을 하는 소리가 들리던데.
발자국 소리가 들렸어요? 저기. <laughs>
자전거가 왜 여기 이렇게 놔져 있는 거지? 아, 아니야. 아니야. 안 돼. 아, 자전거를 훔치면 안 돼. 나도 모르게 아무리 선량한 사람이라도 자전거는 훔치게 만든다는 그 마법. 이쁘다.
어떤 여자분이 전화 부스 안에 서 있어요.
미인이다. 너무 아름다워. 아니 이건 혹시 레이코? 뭐야? 여기 왜 이렇게 늦게까지 일을, 오늘 뭐 이렇게 야근이야? 오늘 아주 무서운 날이야. 내가 같이 가줄까?
대도님 영어 실력이 혹시 배우시나?
레이코!
영어 배우시나? 왜 이렇게 잘하시지?
레이코? 예쁘다. 왜 그래?
어머!
왜 그래? 레이코! 야! <laughs> 나 레이코? 야! 나 뭔가 잘못됐는데?
갑자기 도망쳤어요.
이상하다. 왜 날 보고 이렇게 깜짝 놀라지?
아무것도 한 것도 없는데 뒤에 있는 거 아니야?
이상한데? 오씨.
아!
야, 깜짝이야! 야, 할아버지 아니야.
<laughs>
도와줘. 전화를 하는데 동전이 없어. 아니 왜 내복을 입고 이러세요?
아!
아저씨! 아, 깜짝 놀라라.
겉옷을 입으세요.
아니 왜 이러세요?
겉옷을.
도와줘. 집에 전화하게 동전 하나만. 돈이 없어.
대도님 더빙.
어씨. 깜짝 놀랐는데? 이거 무서운데 이거?
자꾸 쳐다보는데요?
저 아저씨 저거 왜 이렇게 사람을 깜짝깜짝 놀라게 하고 다녀.
아.
복대도 차고. 저 스토킹 하나?
복도 그냥 하나만 걸어가고 있는데도 추울 만큼
아, 나 하여튼 오늘은 빨리 집에 갈 거야. 나는 아주 충분해. 저 앞에 저 빛은 뭐지?
무서워요.
자동차? 자동차가 여기 사고가 났는데? 뭐지?
사고 났어요, 지금?
아니 어떻게 이렇게 야 <laughs> 직선도로에서 사고를 내. 이래서 운전면허 아무나 주면 안 된다니까?
어쩐지 약간 빵! 하면서 후 날아갈 때부터 알아봤어요, 저는.
어? 아니 이 직선도로에 차가 한 대도 없는데 여기 사고를 내니. 어?
그래, 너무 빨리 갔어.
진짜 답 없다 진짜. 이거 어? 이 운전면허 이제 맨날 1년마다 한 번씩 이거 시험지로 바꿔야 된다니까 이거.
진짜 답 없다.
이런 사람들 때문에.
<laughs> 맞아.
아 진짜. 안 하구만. 어?
빵! 이러면서 휙 지나간.
난 그냥 간다. <laughs> 신고하지 않아.
<laughs>
귀찮으니까. 괜히 신고하면 목격자로 내가 이거저거 또 해야 되잖아.
아,
난 집에 가야 되는데. 아,
굉장히 번거롭죠?
뭐 아무도 구출하지 않고 난 그냥 갈 거야.
<laughs>
아니 버스 정류장에 <laughs> 지금 이게 도로를 이렇게 등지고서 앉는 데가 어딨냐 이러다가 지금 어?
비 오면은 우산 쓴 채로 앉아야 되겠다.
아니 이거 뭐야 어떻게 타는 거야 이거. 버스가 오면 이걸 뛰어넘어서 타는 거야? 아 일본 진짜 하여간 이거 나무도 이게 이렇게 되는데 뭐지? 어? 아니 이건?
열쇠 나왔어요.
야 뭐가 떨어져 있어. 이거 레이코네 집키?
<laughs>
아니 레이코의 집키가 왜 여기 떨어져 있지? 이럴 수가.
대도님 왜 저렇게 빵긋 웃으면서 <laughs>
아마 그녀가 도망가다가 떨어뜨린 것 같은데? 아 이거 어쩔 수 없이 내가 레이코네 집에 이 늦은 시간에 12시가 다 됐는데 이 시간에 가야 되네?
<laughs> 굉장히 기쁜 마음으로 가시려는 저 표정.
아씨. 아 어쩔 수가 없네.
<laughs> 어쩔 수 없이 가시는 거예요.
레이코 기다려. 내가 집키를 갖고 있어.
<laughs>
레이코 레이코 I'm do what I indomie. 레이코 레이코.
세상에 내 가진 우리 <laughs> 이 말 하나밖에 없네요.
야 이거 뭐야 이거 건너야 돼? 설마? 내가 우리 집 이거 길 건넜는데 이걸 또 건너나? 아니겠지? <laughs> 왜 이렇게 좋아해요? 아 잠깐만.
<laughs> 다들 그렇게 생각하시네.
아 내 생각에 레이코한테 이 키를 갖다 줘야겠어. 아무리 생각해도. 길을 건너자. <laughs>
<laughs> 또 스님 만나는 거 아니죠?
다시 길을 건너. 자, 레이코 기다려. 굳이 오늘 가겠어. 내일이 아니라 날 밝을 때 갈 수 있어. 넌 집에 못 들어갈 수도 있잖아. 집 밖에서 기다려.
지금 밤에 즉시.
나한테 라면 먹고 가라 그러면 어떡하지?
어?
뭐야 이 미친놈아!
뭐야?
아니 저이 와, 나 진짜 이거 한 방에 혼방 갈 뻔했네 이거 진짜.
수리하고 다시 그러고 갔나 봐. 미쳤어. 어머. 어머. 사람 칠 뻔했다.
야심한 시간에 이거 와, 이거 레이콘의 집 가다가 이거 골로 갈 뻔했네.
<laughs>
와, 이거 레이코. 이 에피소드를 레이코한테 얘기해서 오늘은 무서우니까 레이코네 집에서 자고 간다 그러면 허락해 줄까?
어쨌든 그니까요. 큰일 날 뻔했네요.
잠만 자고 간다 그래도 될. 레이코!
어, 있다.
역시나 날 기다리고 있구나.
저기 있어.
<laughs> 레이코!
안 돌아가고 뭐 해야지?
레이코! 놀라지 마! 왜 그래? 왜 그래? 기절을 했어.
어어어어어어어?
야, 치마를 입고 기절. 야, 뭐야, 이거 뭐야?
어머.
야, flirting이야?
저 진짜 기절한 저런 모습이에요.
뭐야, 이거? 열쇠를 내 앞에 떨어뜨리고 가고 내 앞에 <laughs> 집 앞에서 기절을 해?
치마를 인지를 못하고 기절하니까 저렇게 점프로 <laughs>
이거 저 레이코 괜찮아? 지금 이거 완전 정신 나간 것 같은데?
찐 기절이에요. 찐 기절.
뭐지 이거? Flirting인가?
어머.
찾았다. <laughs> 아, 왜 이러세요?
누구를요?
나 도망가야겠어. 레이코고 나발이고. 아, 안녕 레이코 미안해.
아!
야, 미끼를 던지고 나 도망간다.
아, 어떡해? <laughs>
야, 뭐야, 미끼가 안 돼. 야, 미끼가 먹히지 않았다. 미끼가 먹히지 않았다. 놔주세요. 레이코네 치키를 던졌어. 왜 이래? 왜 더 이상 가지지 않? 왜 안 가져?
아!
아, 뭐야 이거? 왜 안 가지지?
귀여우셨던 건가? 귀여우신 거예요? 아니면은 그냥 <laughs> 그 복대에서 그 에너지가 샘솟나?
아, 이거 기력이 있나봐. 더 이상.
되게 빠르게 달려오시는데 어르신께서?
끝났나? 나는 내가 일어났을 때 나는 병원 베드에 누워 있었다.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아, 끝났나?
간호사님이 말하기를 이웃 중에 한 명이 발견해서 나를 도와줬다고 한다. 그 남자는 왜 날 따라와서 했을까?
뭐를요? 했을까?
이거 좀 해석 좀 해줄래?
<laughs>
<laughs> 참, 이거 경찰한테 손을 했다는 거, 경찰한테 신고했다는 건가? 뭐야, 끝이야?
뭐예요?
아, 끝이야?
아, 여기서 끝나면 실망인데.
영어가 무한증식하는데?
나 이거 이 악물고 참고 있었단 말이에요.
아, 따라온 남자 잡혔구나. 아, 그래서 안심했고.
리액션 하려고. 아, 잡혔대요?
그리고 엔딩 하나 더 있다고요?
잡혔고. 또.
아, 키 주워야 진엔딩이에요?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키를 주워야? 아까 키 주웠는데?
그냥 주워요, 대도님.
아, 집까지 뛰면 다른 엔딩이 있어요? 알겠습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2회차 가능하다고? 알겠습니다. 한번 해보죠. 아, 엔딩 A가 있군요. 아, 다시 한번 가보죠.
엔딩이 여러 개 있군요. 그죠?
자, 다시 출발하겠습니다.
아, 키 줍고 집에 들어가야 된다고? 아까 바닥에 키를 안 주웠나요? 아, 클리어 보너스 뛰는 데부터 시작할 거냐고 물어보는데?
계속 뛰어다닐 텐데.
일단 yes. 오케이.
아직 14스. <laughs>
아, 이제 뛸 수 있대. 아, 이제 뛸 수 있는 거야. 아, 이제 뛰는 모드를 쓸 수 있나 봐.
뛴다. 뛴다.
아, 이제 나는 마음껏 달릴 수 있게.
뛴다, 뛴다.
그래, 이래야지. 뭐야. 이런 것도 볼 수 있잖아.
나 잡아봐라 하고 뛰어가고 있어요?
여기에 뭐라고 써져 있는데? 여기 뭔가 조심하라는 얘기인가?
빨리 집에 가라고 하는 것 같은데?
아, 그때 아무도 없었다면 어떻게 됐을까? 아, 마음의 안정을. 조심, 조심, 조심. 아, 중간에 아까 키 떨어지는 소리가 났거든요? 그래서 내가 키 던진 줄 알았는데. 아, 이쪽에 빠르게 진행을 하도록 하죠. 자, 다시 한번 가자.
아, 스님. <laughs>
아, 요즘 이상한 사람이 나타난다고 써져 있었구나. 뭔가 조심해야 돼. 아이, 치도리!
허리 홈이라고.
자네. 아, 네? 뭔가 수상쩍구만. 주의하게.
수상하대.
아주 안 좋은 기운이 감겨 있어.
나더러 수상하대. 대도님 수상하대. 왜?
아, 치도리.
왜?
아, 네. 고마워요, 스님. 아, 이쪽으로 당장 가볼까?
왜지?
자, 빠르게 뛰어가서 이제 무한히 뛸 수 있는 건가?
뭐가 수상하다는 건가?
아, 저 차가 지나가고. 조심하세요, 아저씨. 아니, <laughs> 이거는 너나 여기 조심하시고, 여기 조심하세요, 조심해, 조심해.
아우! 자, 이제부터 저 차는 사고가 나게 됩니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왔어. 아저씨.
Oh my god.
아니, 도와줘.
네, 네, 네. 네, 넘겼죠?
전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갈 거예요.
넘겼어요. 저 빵한 봉고차는 이제 곧 사고가 나게 됩니다.
씨, 뛰는 소리. 하지만 나도 뛸 수 있다고. 레이코? 레이코?
찾았어.
레이코를 도와야겠어. 레이코? 너무 내가 좋아하는, 아! 레이코 제발 도망가지 마!
저러고 비명 지르고 도망을 가서 뒤돌아보면 또 그 아저씨 있을 것 같은데.
레이코가 왜 뭘 무서워하는 거지? 아무도 없는데? 조심하세요. 이거 잘했어. 이거 잘 만들었다, 이거. 아, 도와줘. 10원만 줘.
역시 일본 게임은 사운드를 너무너무 잘해요.
10원만. 아, 안 돼요. 여기 들어갑니다.
잘 만들고 그 깜놀 포인트도 너무 잘 잡고.
여기 또 뭐가 떨어져 있었어야 되는데. 아, 레이코네 집키가 어디 있지? 아, 이게 또 사고 났고.
이봐요, 빨리 사고 났잖아요. 봐요.
이 사고 난 건 아무것도 안 해도 되나?
<laughs>
그리고 도망가다가 이 버스 정류장도 있었고.
여러분, 안전운전 합시다.
얘 이곳에? 여기 레이코의 하우스 키가 떨어져 있어.
열쇠 찾았다, 저기.
내가 주웠죠? 주웠고. 그 다음에 이제 가려다가 레이코네 집으로. 오케이. 게임이 되게 짧다, 그죠?
열쇠가 두 개지요?
맞아, 레이코한테 딜리버리 해줘야겠어.
<laughs>
딜리버리 서비스로.
친절히 찾아갑니다.
자, 교통사고 낼 뻔한 차가 저 차인 것 같은데.
맞아요. 맞는 것 같아요.
맞아.
어?
잘 됐고.
저 봐. 수리하고 그냥 가는 거야, 보니까.
기력이 있나? 이거 이제 무한히 뛸 수 있는 것 같은데? 무한히 뛸 수 있는 것 같아.
아하하. 아, 레이코 씨?
자, 가자.
어?
왜 이래? 레이코 일어나!
놀라지 마요. 왜 그래요?
야, 지금 펜스 보였는데?
아!
팬티 보였어 지금 방금 살짝. 레이코!
두 번째 쩍벌이 되셨어.
아니, 괜찮아?
어떡해.
레이코?
왜 놀라지?
무슨 일이야?
집을 좀 둘러봐야 될까요?
레이코. 완전 정신 나간 것 같아.
저 진짜 찐 기절이에요. 저렇게 뭐 자기가 치마를 입건 말건 그 신경 쓸 겨를이 어딨어요.
온다, 드디어. 찾았다. 왜 이러세요? 나 돌아가야 돼. 도망가야겠어.
<laughs>
잘 봐, 잘 봐. 뭐 떨어진다고?
박진감 넘치는 음악. <laughs>
주웠어, 다시. 다시 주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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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웠어.
오, 나이스 파밍 사관님.
자, 뛰자, 뛰자, 뛰자. 오케이, 오케이, 아파트.
<laughs>
우리 아파트 언제 나오는 거지? 아파트 제발. 어디가 우리 아파트야? 어디, 이게 어디야?
아, 음악.
이거야? 어디야? 어디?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됐다. 들어왔어. 야, 야, 너무 근데 바깥에 노출돼 있는데?
아, 아. Oh my God.
됐다. 이게 무슨 지구의 일이야?
아,
뭐, What on earth of that?
전 저런 게 좋아요.
무슨 지구 위에 무슨 일이야?
대도님이 진짜 저 주인공이 된 것처럼 함께
아, 나는 기억했다. 그 사람은 체어맨이었어.
일체가 딱 돼서
옆집에 무슨 회장님이었는데?
연기하시는 모습이 너무 좋아요.
옆집 회장님?
국어책 읽듯이 글자만 빡빡빡빡 읽는 게 아니고.
세상. 아, 세상에나 뜻이야? <laughs> 세상에 보세요. 그 체어맨 회장님은 아주 이상한 사람이었어.
아우, 영어 헷갈리더라고요.
아, 동네 회장님이라.
저도 영상 올렸을 때 예전에 연애 테스트 <laughs>
레스 번역 개판이네. <laughs> 번역. 야, 어차피 게임도 개판인데 뭐! 이거 부녀회장이야?
개판이래.
뭐 회장님. 동네 이장이신 건가?
<laughs>
Let's just calm. 나는 진정해야겠어. 캄 다운. 나의 이제 집안으로 들어왔으니까. 나 이제 이곳은 나의 나 <laughs> 이렇게 야 이거 내 우리 집 왜 이렇게 쓰레기봉 야 쓰레기판이냐 이거 뭐냐 이거?
아. <laughs>
우리 집 왜 이렇게 쓰레기집이 쓰레기장이지? 나, 뭐야 나 이렇게 왜 이렇게 <laughs> 더럽게 하고 살아?
바퀴벌레 나오겠다. 주인공아, 너 왜 이렇게 살아요?
뭐야 이게? 이게 지금 이게 사람 사는데 맞아?
어?
이건 뭐지? 일기. <laughs> 일기야 이거. 일기 어떻게 해석하냐 이거?
다이어리 쓰고 있어.
마침내 여기 도착했다. 이거 뭐 패키지를 조심스럽게 뭐 어떻게 했는데 이거는 이제 나중에 여러분들 대충 느낌만 압시다.
요즘에 파파고로에서
느낌만. 집도 개판이고.
바로바로 즉석에서 한글로 바꿔주는 기능이 있대요. 그거 한번 찾아보셔야 될 것 같아요.
나중에 이거 번역해서 뭐 우리 편집 영상에는 번역해서 올라가겠죠.
대도님께서. 그 번역이
네. 대충 어떤 느낌인지만 좀 알려주세요. 네.
라이브로 네, 라이브로도
학교 수영복을 샀구나. 그토록 기다리던 날이 드디어 왔고 드디어 탐나는 학교 수영복의 대가가 만들어낸 명작을 손에 넣을 수 있었다.
수영복? 어?
그 아름다움은 마치 프랑스 영화의 한 장면 같았다.
뭐지?
조심스럽게 포장을 풀면서 가슴이 매섭게 두근거리는 걸 느꼈다.
수영복 패티시인가?
옷감의 질감이 나를 미지의 세계로 데려다주는 것 같았다. 뭐? 진짜 맞아?
Oh my god.
이 번역이 맞아요?
파파곤지 그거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주인공이 변태인가?
변태의 기질이 좀 느껴지는데요?
주인공이 변태인가 보네. 이 수영복이 그 여자들이 입던 수영복을 말하는 건가 봐.
그러니까 여자들 수영복이 막 극찬을 하고 있잖아요, 지금.
그지? 아, 그래서 그 레이코가 날 보고 놀란 건가? 아, 나 수영복을 입고 싸돌아다녔다고?
그런가?
아, 수영복을 입고 나가서 보여준다. 아, 내가 수영복 입고 다녔구나.
예.
그래서 레이코가 미쳤다고 생각했구만.
봐요, 봐요, 봐요. 거울 봐요.
나도 변태네.
거울 봐요. 나 너무 궁금하다.
SNS에다가 이 포토를 공유했다는 얘기도 나오는 것 같은데? 맞아?
<laughs> 요즘 시대에 그러고 다니면 다 몰래 찍어가지고 올리고 하죠.
아, 그러니까 미친놈이 두 명이었어.
<laughs>
<laughs> 아, 그래서 주인공이 스님을 이상하게 보는 거였구나.
<laughs> 다 두 개야.
조심하라고. 아니, 스님의 얘기를 제대로 안 해주셨어요.
열쇠 두 개. <laughs>
학교 수영복을 입고서 여자 수영복을 입은 거야, 설마?
이상한 사람 두 개. <laughs>
나는 내가 획득한 학교 수영복의 질감에 매료됐다. 하지만 이것은 나 혼자의 특권이 되어서는 안 된다. 이런 뜻이구나.
음.
SNS에 올리는 것만으로 부족해서 직접 입고 다닌 거구나.
입고 다녔다고요? 어머.
스님이
어머. <laughs> 스님.
오늘은 드디어 그날이다. 뭐 이런 뜻인 것 같은데?
그런 나의 모습을 봤다니.
내가 드디어 학교 수영복 입은 모습을 사람들한테 보여줄 수 있을 것 같다. 일하고 난 다음에 늦은 밤에 나는 마을을 걸었다. 동네를 걸었어. 늦은 밤이라서 나를 만난 사람들은 깜짝 놀라고 서프라이즈로 여기고 이랬을 거라고. 아, 그래, 변태 맞네.
음.
와, 이거 변태 맞아. 이런 느낌이야.
놀래는 데에서 짜릿함을 느끼나 보다. 그죠? 아.
아, 오히려 주인공이 그 아저씨 덕분에 변태가 아닌 걸 들킨 거, 안 들키고 저기 됐네.
그래서 아까 찾았다 이러면서 노려봤구나.
Oh my god. 아니, 이럴 수가.
아.
아, 나 이렇게 사는 거 보니까 완전 진짜 장난 아니야. 내가 변태라니.
아, 바닥에 저것 좀 치워라. 발 다치겠다. <laughs>
내가 변태라니.
아, 내가 변태라니.
내일도 또 할 거라고? 그리고 이 방을 한번.
<laughs> 어?
아, 이게 나의 <laughs> 모습이야!
어머! <laughs>
정말 아름답다. 정말 아름다워.
아니, 저분은
아, 이걸 사람들한테 보여줘야 해.
자기 몸을 저렇게 감상하려면
와, 이거 진짜 개충격인데?
굳이 판때기로 왜 막아놔?
<laughs> 이거 너무, 와, 야, 미쳤다, 이거.
아!
와, 이거 개무서운네.
싫어, 미쳤어. 진짜.
이 아름다운 나의 모습을 사람들한테 공유해줘야 돼.
오늘 장면 중에서 저 장면이 제일 무섭다, 그죠? <laughs>
뾰별병.
어, 아저씨, 아저씨 격권 지켜요?
<laughs> 사랑하겠지. 와, 씨. 와, 이거 진짜 개충격이네. 내가 봤던 그 어떤 공포 게임보다 충격적인 결말인데요?
어, 어, 나 이렇지 않을 거라 생각했는데 이런 반전이 있었네.
반전인데? 잘 만들었다. 무료인데.
Oh my god.
와. 아니, 그 아저씨가 그럼 착한 사람이었던 거야?
그런가 봐요. 그러니까 역시 사람은 얼굴 보고 판단하면 안 돼요.
아, 레이코가 기절한 이유가 있었구만.
이래서.
수상한 사람의 정보였습니다. 아, 훌륭하네요.
수상한 사람의 정보가 나였어. <laughs> 아우, 맙소사.
제가 볼 때 이 게임에서 가장 이상한 사람은 스님이었습니다. 스님. 스님은 도대체 왜 나한테 조심하라고 한 걸까요?
아, 스님?
그냥 신고를 하지.
그냥 차라리 맞아.
동네 이장님이 도와주셨는데.
야, 너 수영복 그것 좀 벗고 다녀라. 그러고 다니면은 계속 사람들이 너 놀라고 그런다.
그러면 아까 엔딩 A는 어떻게 된 거예요? 엔딩 A는 그러면 내가 잡힌 게 아니야? 내가 수영복을 입고 있는데도 안 잡혔다고? 참.
잡혀갔다는 그게 보였던 것 같은데?
엄청난 스님은 편견이 없어서. <laughs> 와, 이거 개충격이네 진짜.
<laughs> 그래, 맞아. 개미 하나 밟아도.
와, 근데 진짜 너무 놀랍다. 근데 잘 만들었다. 훌륭하네요.
<laughs> 여러분 생각보다 너무 짧은데요? 저 이거를 오다 가다 하면서 그 충격 반전 뭐 이런 거 저 같은 성격에는 굉장히 구미가 당기잖아요. 왜 충격받지? 왜 반전일까? 이러면서. 그래서 그 수상한 사람의 정보를 찾아내는 게임인 줄 알았는데 그게 주인공이었어요. 진짜 되게 짧은데 짧지만 되게 임팩트 있는 게임이네요. 그 파란색 수영복을 <laughs> 입으면서 거울에서 막 자기 몸을 이렇게 보면서 감상하고 막 하트도 날리고 자기한테 막 본인한테. <laughs> 여러분, 수영복은 수영장에서 입는 겁니다. 그죠? <laughs> 오늘 굉장히 짧았지만 그래도 그 전에 제가 항상 이렇게 팬 리액션을 하면 어느 순간 좀 길게 길게 팬 리액션이 늘더라고요. 그리고 초반에는 거의 지금처럼 한 20분 정도 했었어요. 근데 길게 하다가 짧아지니까 뭔가 이제 한 2분 지난 것 같은데 20분이 지났어요. <laughs> 아무튼 너무 재밌었고요. 짧지만 정말 강렬한 그런 임팩트를 남겨준 수상한 사람의 정보였습니다. <laughs> 제가 지금 감기에 걸려가지고 진짜 감기가 요즘 유행인가 봐요. 감기 때문에 콧물도 나고 그러는데 여러분들은 감기 안 걸리시도록 조심하시고 그리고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멋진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laughs> 여러분 건강하세요. 봐주셔서 감사해요. 안녕.